왕문제 십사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도형은 모양과 크기가 같은 작은 정삼각형을 겹치지 않게 붙여서 만든 것입니다. 크고 작은 마름모는 모두 몇 개인가요? 라는 문제예요. 자, 크고 작은 마름모를 이제 찾아주시면 되는데요. 조각수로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. 두 조각으로 이루어진 마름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을 기준으로 해주시면 하나, 그 다음 둘, 셋, 그리고 네 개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, 열 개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쪽을 기준으로 보시면 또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네 개를 확인을 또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또 열 개가 나오겠죠? 마찬가지로 이쪽을 기준으로 보시면 역시나 열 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열 개씩 세 쌍. 몇 개일까요? 네, 서른 개를 먼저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조각으로 이루어진 마름모는 서른 개가 되는 거죠. 자, 이제 몇 개짜리 볼까요? 여덟 개로 이루어진 마름모를 찾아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 모양이에요. 자, 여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 두 개, 그리고 세 개. 자, 이쪽 방향을 기준으로 하면 세 개가 나오죠. 여기서도 세 개, 이쪽에서도 세 개. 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삼 모두 몇 개가 될까요? 네, 아홉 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두 몇 개가 될까요? 서른 개 그리고 아홉 개 더해주시면 서른아홉 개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서른아홉 개입니다.